이제 드론이 드론을 사업 드론이 드론 해보니까 뭐 취업밖에 저 취미용밖에 안 된다 생각하면서 어 뭐 안 된다면서 이제 저 사업화를 미룬 사람들은 창업이 어떻게 활성화될 건가를 위해서 에, 청문회 통해서 이제 의견이 개진하시기 때문에 여러 가지 방향으로 자기가 말하고 싶은 거 있으면은 저 국가 뭐 정책 뭐 포럼이나 이런 데 가서 이제 말씀 해주시면 됩니다.
음. 음.
그다음 삼 조 이제 첨단 기술 지정 지원, 이, 이 산업통상부 장관이에요. 이제 첨단 기술 산업통상부 장관이
원래 그 배, 그 벤처기업 쪽에 아니에요, 원래가.
네, 중소기업 어, 저 중소기업 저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은 있습니다. 이, 이, 이 삼, 삼 조에 보면은 예, 예, 또 예, 여기 또 다, 다, 산업통상부 장관 상인데 삼 번 다음 장 넘어가면은
아, 따로 영역이 다르구나. 음,
예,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이제 먼저 사용할 수 있도록 드론 이제 중소기업체에서 만든 그 드론 제품을 먼저 어, 구매할 수 있도록 어, 해준대.
음.
저, 저, 저. 그럼 인증제, 뭐 인증제는 뭐 됐고요. 뭐 그 십사 조 넘어가고요. 십사 조. 어, 인증, 의제 이거 십, 그 다음 넘어가요.
이거 뭐야?
예. 제일 중요한 게 지식재산권 십오 조. 예, 지식재산권 이거 특허입니다.
음.
예, 저 특허입니다. 그 드론 시스템이죠. 드론 시스템이 드론 시스템을 이제 구글하고 아마존에서는 이미 특허 냈어요.
그걸 아예 우리도 특허를 내자는 거 아니에요, 그러면?
예, 저, 저 구글하고 아마존에서는 이제 드론 시스템에 대해서 드론이 어떻게 이렇게 해가지고 벌써 오 년 전에 칠, 팔 년 전에 냈어요.
음.
내가지고 지금 저, 저 구체화시켰잖아요. 어떻게, 드론이 어떻게 해가지고 택배를 해가지고 이걸 우리 흉내를 내면 드론 시스템 구축했는데 이제 지, 이제 특허가 돼 있어요. 이, 지금 특허가 많이, 많이 나와, 그렇게 많지는 않고요.
그 드론 자체도 특허하고 드론 시스템도 특허하고 특허를 내야 되겠구만, 그게.
응. 예, 드론 시스템이라고 했잖아요. 그런데 드론 시스템, 아까 내가 말했죠. 드론 관리.
예.
제가 드론 관리, 저, 그, 저에서 수익 창출되는 거.
예.
드론 시스템도 앞으로 발전된 거 많습니다. 말, 이제 드론 배달 체계에서도 발전될 부분, 특허가 나올 부분이 많고, 아직 기초적인 겁니다.
음. 음,
기초적인 거.
음,
파이브지에서 이제 할 수 있는 그, 이, 이 설계도가 다 있어요. 이제 드론 아마존에서 한 그 배송 시스템 특허 있습니다.
음. 예.
특허, 특허 몇 건 나왔어요.
음.
구글에서 냈고. 그리고 우리도 이제 아까 뭐 우리가 할 수 있는 게 아까 말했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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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한 건 드론 관리.
아, 관리.
관리 측에서 이제 소액 결제 시스템.
음.
중, 이제 나중에 되면 중앙에서 통제할 때 이것도 수익, 소액 결제 시스템을 이제, 토, 이제 수익을 창출해서 뭐 할 수 있는 방법. 그럼 뭐, 뭐, 저 드론 관광 수익 구조, 예, 촬영업 수익 구조.
음.
또 드론 배달 배송 체계 또 특허가 많이 나올 겁니다 앞으로.
네.
예, 연구하면 좋은데 안 되는 게 법, 법에 저촉되거든요. 우리는 법에 저촉되는 거 많아가지고 특, 특허가 안 됩니다.
아, 규제 자꾸 규제 많아가지고.
법에 저촉된 걸 특허해 달라 안 되거든요.
어, 음.
예?
그, 그걸 풀어야 돼. 규제를 풀어야 돼.
예, 규제를 풀어야 되는데 선, 선허용 후 규제 해줘야 되는데 이 법에 저촉되는 부분 때문에 우리가 뭐 드론 이거 만난 길고 넓고 비는 뭐 설계도 만들어 가지고 우리 특이한 거 만들어 들어갔다 안 돼, 깎거든요.
어, 안 돼. <laughs>
근데 그게 이제 뭐 뭐 뭐 그걸 아이디어만 가지고 안 되거든요.
아, 그 공무원도 안 되면 안 되지.
사업, 어, 어, 사업화 사업해가지고 돈을 뭐 진짜 몇억 투자했는데 법이 저촉된다 하면은 이거 망하는 거예요.
그 뭐, 되는 게 없어. 어, 예,
예? 그 특허 생각이 있어도 특허를 낼 수 없는 지금 상황입니다. 제가 많이 있거든요.
음, 네,
그거 안 된다니까. 지금 뭐 내봤자 그 뭐 뭐 뭐 다른 데서 뭐 뭐 그걸 가지고 뭐 다시 좀 응용해 해보면은 그 사람 특허가 되고 우리나라에서는 이게 때문에 안 된다니까.
음, 음, 음. 다음 뭐,
음, 그 다음에 이게 다음부터 중요한 거 없습니다. 십육 조 뭐 이제 해외 진출 나오는데 우수 사업자 지정, 예, 우수 사업자 지정, 뭐 도통 관리 시스템, 어, 뭐 관리 시스템 여기서 말, 말, 맞아, 맞지.
어, 어,
도통 관리 시스템 같은 경우도 에, 보통 이 공공기관 같지만 통제 시스템 같은 경우는 요, 저 수익 구조 나올 수 있거든요. 그리고 전문 인력 양성 같은 경우도 이제 뭐 나올 수 있고 십팔 조 여기서도 특허 하나 나올 수 있어요.
음. 그, 어,
해외 진출. 아까 말했죠. 해외 진출이 중요하거든요. 드론, 드론병, 드론 조종사 파, 교관 파견.
음, 어, 파견.
예, 북한에 하고 있잖아요. 군, 군대, 군, 군, 군대 드론, 드론 전문 인력이 파견대 파견대.
음,
내가 말한 거는 이제 드론 관광 문화와 접목시켜 가지고 드론 관광 하면은 드론 관광 그거 해외 인솔 해, 외국에 있는 이제 공, 관광객을 또 한국에 오는 거 해외 진출하고 국제 협력된다 그죠.
음, 음, 예, 음, 음,
문화를 통해서. 이제 그 다음에 그 청문 그거는 다 비슷합니다. 나중에 이건 뭐 그, 그 다음 거는 뭐 별, 예, 예, 예.
음, 됐어요. 예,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어우, 되게 길어요.